마찬가지로. 그리고 더 신경을 쓸 수밖에 없는 게 일을 잘못하면 제가 변호사한테 뭘 할 수가 있잖아요. 다음이라는 게 있으니까. 그런 구조로 이제 계속 만들어가고 있는 중입니다. 저희가 여기 이제 제일 중요한 의미가 이렇게 멘토 멘티 그런 뜻이 손에 손잡고 우리가 같이 만들어가자. 과거에는 전부 자본의 힘 가지고 그 다음에 어떤 그 오다를 많이 따는 그 관시 정경유착 이런 걸로 해가지고 일을 막 가져오고 주다 보니까 갑질도 많고 협력이라는 게 아니고 그 갑질로 문화로 왔는데 이제는 그 갑질 그 다음에 뭐 뇌물 주고 오다 따는 이런 문화가 점점 투명해지고 있는데 그럴 때일수록 이제는 협업 네트워크가 잘 돼 있는 사람이 그 다음에 결국 협업 네트워크는 갈라먹기가 잘 돼 있는 시스템이 일이 잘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는 옛날처럼 욕심낸다고 일이 되는 게 아니고 자기 파트에서 최고의 전문가들이 모여가지고 그걸 일을 완벽하게 처리하는 게 가장 핵심인데 이제는 직원만 써갖고는 일을 한다는 게 어렵습니다. 제가 이렇게 쭉 보면은 근데 혼자 독고다이들이 있어요. 혼자서 계약하고 혼자서 뭐 해가지고 브로커처럼 하는 사람 이제 어렵습니다. 예, 이제 그 이게 쉽게 얘기해서 고객들이 고객들이 기업이라고 봤을 때 이제 그걸 잘 신뢰를 안 합니다. 딱 검색하면 이제 다 나오는 시대이기 때문에 이제는 시스템으로 가야 되는데 결국은 사람이 중요하고 그 다음에 서로 커뮤니케이션도 중요하고 이제 패밀리가 돼서 어 약간 우리는 조직처럼 가자는 거예요. 패밀리가 돼서 돈을 벌고 같이 어 즐겁게 생활하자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크게 보면은 이제 아이템 가진 기업, 투자자 클럽. 오늘 모임은 요거 두, 두 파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오늘 모임은 매주 수요일마다 어 열한 시부터 두 시, 열두 시까지, 한 시까지 이제 열두 시 반 정도까지 하고 어 식당에 좀 빠질 때 가가지고 식사하고 이제 헤어지고 그 다음에 또 이제 몇 사람끼리 모여가지고 서로 토론도 하고 이런 모임으로 계속 해왔습니다. 그리고 오랜만에 이제 이 사무실, 협회 사무실 만들어지면서 오랜만에 이제 다시 모임을 하게 된 겁니다. 조합은 한 칠십 개사가 모여서 어, 조합은 마케팅이 메인입니다. 이제 투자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정리가 된 다음에는 이제 마케팅 전문가들을 제가 붙여가지고 팀을 만들어서 컨소시엄으로 이제 진행을 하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제 크게 보면 조직도가 어, 고문단 노란 분들이 사실은 이제 인맥을 갖고 있거나 자금을 갖고 있거나 경륜이 있거나 이런 분들이 어, 좋은 아이템 있는 사람들을 이제 후배들을 위해서 희생을 하는 거고, 여기는 이제 어, 이제 교수분이나 전문가들, 기술사 이런 분들이 이제 어, 연구원 쪽에 들어가고, 이제 분과는 어떻게 보면 진짜 협력기구입니다. 협력기구. 그래서 도시개발 분과금은 도시개발에 필요한 피에프 자금이나 어, 그 다음에 뭐 시행사, 뭐 건축, 뭐 설계사 다 들어가지 않습니까? 그런 분들이 그 분과에서 서로 이제 큰 프로젝트를 혼자서 안 되니까 같이 하자라는 그 분과가 한 스무 개 정도 지금 현재는 돼 있는데 어, 활성화가 안 돼 있어서 이번에는 활성화 안 되는 조직은 이제 필요 없다. 그래서 그러니까 이름만 내는 조직은 이제 필요 없고 이제부터는 이제 책임지고 그 활성화시키는 전략으로 가져갈 겁니다. 그래서 그 뭐라 그래 인사 이거를 위원장이 능력이 안 되면 빨리 내려오게 만들고 다시 또 능력 있는 사람이 하고 이런 방향으로 뭐 위원장을 육 개월에 한 번씩 돌린다든지 이런 방향으로 해서 항상 혁신하고 쇄신할 수 있는 조직으로 만든다. 그리고 이제 그 협회 안에서 이제 또 도와주는 분들이 또 있어야 되니까 협회 안에서는 이제 기획본부, 경영본부 이런 식으로 해서 어, 행사도 하고 진행하는데, 현재는 협회가 아직 그 재, 재원이 많지 않기 때문에 뭐 정부 사업을 따거나 회비가 많이 들어오기 전까지는 현직에 있는 분들이 이제 겸직을 하는 그런 형태로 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전국에 이제 여덟 개 지부가 있는데 이것도 이제 올해는 많이 이제 세팅을 하려고 하고 해외까지도 저희가 나갈 계획을 잡고 있습니다. 저희 이제 주요 이사진들, 상임 고문단, 부회장, 예, 이런 분들이고요. 예, 우리 이제 명예회장님은 전, 전 이제 중소기업 청장, 청와대 비서관했던 송정호 청장님 계시고, 이번에 이제 삼 대 회장님이 지성민 회장님이 예, 부동산도 좀 갖고 계시지만 어, 이 맥선도 이 대 주주입니다. 이 맥선도 투자했고, 그 다음에 그 게임 회사도 인터세이브도 이 대 주주고, 그게 다 이제 현금화가 되면 엄청난 자산 가치가 되는데, 이제 부동산도 있고 시행도 또 크게 주상복합도 추진하고 있고, 이제 호남일보, 어, 지금 회장으로 어, 있습니다. 그 이름만 회장이 아니고 사주입니다. 대주주 사주. 어, 지방 쪽이고요. 이제 우리가 하는 일을 갖다가 이제 하나의 그림으로 한번 표현을 해본 건데, 저희가 쭉 기업인들을 저희가 금융 지원을 해주면서 보니까 성공한 기업인들은 뭐가, 뭐가 다를까라고 연구를 많이 해봤는데, 씨이오만 똑똑해서 되는 게 아니더라고요. 그 옆에 참모진들이 씨에프오 역할을 해주고 씨엠오 역할을 해주는 분들이, 음, 씨엠오 역할을 해주는 분, 훌륭한 분들이 계시다는 거를 제가 보고, 어, 초기 단계에서는 그렇게 진용을 갖추기 어렵기 때문에 우리 협회가 그 일을 해줘서, 어, 데드라인을 넘어갈 수 있도록, 이거 데드 계곡 있지 않습니까? 그걸 뭐라 그러죠? 그, 예, 그거를, 예, 그거를 저희가 이제, 어, 넘, 넘어갈 수 있도록 해주는 거죠.
테스틀리.
그리고 많이 아이템이 아니면 그만하십시오도 우리가 해줘야 된다는 거죠. 왜냐면 그 사람이 더, 더 늪에 빠지면 어려움을 더 처할 텐데 그걸 보고 방관하는 것도 아니잖아요. 근데 요 고비만 넘어가면 될 거라 그러면 과감하게 우리가 배팅을 하고, 그러니까 저희가 생각하는 홀딩스 그룹 안에만 들어오면 절대 망하지 않는 그림은 그려놓은 게 있습니다. 뭐 절대적이란 건 어렵긴 하겠지만 그런 나름대로 이제 그동안의 경험을 가지고, 어, 절대 그 기업이, 기업인이 고생을 하고 어려움을 겪어, 어려움을 겪지 않도록 하는 그런 시스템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 이게 마지막인데 우리 협회의, 어, 프로그램인데요. 한 섹션마다 사업 설명의 사업 계획서는 다 잡아놨습니다. 크게 보면은 이제 원천 기술 가진 그런 기업을 발굴하는 게 여기 계신 분들의 일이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발굴했으면은 이게 해외로 나갈 수도 있고, 그 다음에 금융 지식도 우리가 알아야 되고, 전문가들, 우리가 여기 계신 분들이 금융 전문가가 교육을 좀 더 받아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exit 할 수 있도록 엠앤에이나 그, 그 다음에 그 상장이나 이렇게 해서 저희가 또 지원해 주는 것도 저희가 못하면 다른 단체하고 제휴도 하고, 야, 앞으로 오십시오. 이쪽 자리 많으니까 그렇게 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기업을 제가 옆에서 좀 보니까 보이지 않는 리스크가 굉장히 많은데 간과를 해요.
아니, 아니, 서서
씨이오들이 그걸 간과를 해요. 내가 이 분야에는 제일 많이 한다. 그 오판부터 하면서 그 다음에 약간은 이제 내가 더 많이 먹으려고 모든 딜을 해요. 그러다 보니까 뒤통수 맞는 경우가 너무 많더라고요. 조금 내려놓고 한 번 뒤에서 보면 리스크가 보이는데 그걸 우리가 좀 찾아주자. 그리고 이제 기업이 결국은 급작스럽게 성장한, 성공한 기업, 성장한 기업들은 꼭 이렇게 하락세를 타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는 착실하게 올라갈 수 있는 기업을 만들자.
사진 저 거기다 남겨주세요.
근데 그런 기업이 만약에 이제 선정이 되면
나 이쁘게 찍었어요?
이걸 뽑았는데 배터리가 어디 여기 한번 확인을 해볼까요? 그런 기업 되면은 이제 자금뿐만이 아니고 모든 부분을 저희가 이제 도와주고 있고, 지금도 사실은 요청을 하면 상당히 많이 지금 이제 도와주고는 있습니다. 이게, 이게, 이게 안 들어온 거네. 아니, 파워풀. 아, 이게 안 들어왔다.